안녕하세요. 저는 2023에서 여기서 재종반을 다녔던 신민주고, 네, 신민주입니다. 전 이번에 논술로 세종대 국제학부에 붙었고, 나머지 학교는 다 떨어졌는데 우연히 세종대 붙어서 운이 좋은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 일단 세종대라는 학교 자체가 일단 사람이 많이 몰릴 거라고 생각을 하기도 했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경쟁률이 세서 약간 쫄고 학교에 간 것도 있었고, 그리고 이제 2합 5라는 그런 수능을 좀 잘 봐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이 있어가지고 조금 더 약간 어려웠던 학교였던 것 같은데, 뭔가 이제 84대 1이라는 경쟁률을 뚫고 이제 최초합을 받게 돼서 너무 기뻤고 약간 너무 짜릿했고, 그리고 딱 그 합격이라는 타이틀을 보는 순간 약간 1년 동안 내가 진짜 한 게 좀 헛된 게 아니었구나. 약간 뭔가 합격이라는 걸로 보상을 받는 느낌이 들어서 진짜 짜릿하고 뭔가 그 순간을 절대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. 뭔가 제가 하루에 항상 가장 많이 있는 곳이 바로 여기 송파 종로 학원이었고, 여기서 뭔가 제일 믿음직하고 제 얘기를 뭔가 거리낌 없이 들어줄 수 있는 선생님들을 찾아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담임쌤과 그리고 제 수학 멘토셨던 이승목 선생님한테 매일매일 거의 찾아가서 맨날 힘들면 눈물을 보이기도 하고, 그리고 제가 어떤 부분이 힘든지, 그리고 수학 선생님이 수승쌤한테는 어떤 수학 부분이 잘 안 풀리고 그리고 어느 부분이 취약한지 이런 걸 다 물어보고 물어보고, 그리고 이제 전에 저 같은 불안감을 갖고 있던 선배들은 어떻게 이런 제 불안감을 어떻게 잘 해소하셨는지도 여쭤보면서 정말 좋은 답변을 얻었고, 그리고 이제 영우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아빠같이 담임 선생님이셨다 보니까 진짜 아빠같이 약간 정말 잘 대답을 해주셨고, 선생님들 덕분에 잘 슬럼프를 이겨냈던 것 같습니다. 주말에 나와서 주말 자습을 하는 게 진짜 진짜 도움이 많이 되니까 이거를 보고 있는 후배분들도 어차피 다 힘든 거 마음 먹고 시작한 재수니까 이왕 힘들 거 조금 더 힘들어서 재수 기간에 주말에는 꼭 나와서 선생님들 말씀 잘 듣고 시간 잘 지켜서 딱 주말 자습을 딱 하고 또 반에 혼자 남아서 공부를 하는 모습, 자기 모습을 보면 굉장히 뿌듯할 때가 있거든요. 뭔가 애들은 다 안 나와서 나 혼자 반에서 공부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자기 자신한테도 칭찬을 해주는 그런 모습이 있으면 조금 더 재밌고 뭔가 좀 더 이렇게 신나는 공부가 되지 않을까 하면서 주말 자습을 꼭 추천합니다.
우선 수능을 다시 준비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쉽게 결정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것도 저도 알고 정말 쉬운 일은 아니라고 하면서도 느꼈는데 이게 그러니까 어려운 거니까 절대 쉬운 마음 그리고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, 저도 제일 안 될 것 같고 제일 못 쓴 것 같은 학교에 붙은 거니까 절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라고 말해주고 싶고, 힘들어도 육체적으로 힘들어도 그리고 정신적으로 힘들어도 어차피 끝나는 게 재수니까, 어차피 1년 버티면 끝나는 거니까 그냥 그 시간을 이렇게 소중히 잘 이렇게 기억을 해놨다가 재수 생활이 끝났을 때 딱 펼쳐보면 어쨌든 간에 좋은 기간이었고, 그리고 제가 끝나고 보니까 재수 생활 하면서 정말 배운 게 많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너무 힘든 기간이라고만 생각 안 했으면 좋겠고, 어차피 삶에 도움이 되는 게 많으니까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주말 내내 점심과 저녁을 손수 싸준 엄마, 그리고 이제 항상 옆에서 버팀목이 되어줬던 아빠, 그리고 멀리서라도 중요한 모의고사가 있을 때마다 문자 한 줄이라도 항상 항상 보내줘서 힘을 줬던 언니한테 진짜 진짜 고마웠고, 그리고 이제 학원 생활을 하는 도중에 제 힘이 되었던 수승 선생님 그리고 영우 선생님께 말씀을 드리자면, 일단 수승 선생님한테 진짜 감사했던 게 수학이 제일 약했던 제가 일단 수학이라는 거를 무서워하지 않게 되었고, 그리고 이제 수능장 당일에 어떻게 제가 행동을 해야 할지 그런 거 하나하나 다 알려주셨어가지고 진짜 감사했고, 실제로 수능장에서 선생님 생각을 하면서 긴장을 많이 버렸던 것 같아요. 진짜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영호 선생님 1년 내내 제 담임 선생님으로서 진짜 항상 아빠같이 대해주시고, 그리고 이제 저희 반의 분위기를 항상 책임져 주셨던 게 바로 선생님이셨던 것 같아요. 진짜 감사드리고, 선생님이 만약에 제 담임이 아니셨다면 조금 힘든 재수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감사했고, 따로 감사하다고 말씀을 계속 계속 드리고 싶을 정도로 여기 계신 모든 선생님들 정말 정말 감사했습니다. 안녕. <laughs>